그리고 미술관 그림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미술관에 새로운 그림이 추가되었으니 그래서 한 시간 삼십 분 뒤에 판매가 되겠죠? 그리고 너를 망치겠어 아이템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너를 망치겠어 아이템이 그 판매 금액을 플러스를 해줬다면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되는 더 극단적인 아이템으로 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격 도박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저격 도박을 맞았을 경우 맞은 금액 이상의 도박이 금지됩니다. 네, 일명 유령돈이라죠. 유령돈으로 인해 만약 상대방이 파산됐을 경우 약간의 문제가 될 게 많고 좀, 어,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유령돈을 금지를 했는데 이게 어떤 말인지 이해를 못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제가 백만 원이 있는데 만약에 오십만 원을 때려 맞았어요. 그러면 오십만 원은 도박이 가능하지만 오십만 원은, 아, 백만 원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만약에 삼십만 원이 있는데 오십만 원의 도박을, 어, 저격 도박을 때려 맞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마이너스 이십만 원인 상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삼십만 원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바로 유령돈. 유령돈은 사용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일꾼 고용 가능. 이거 왜 써놔, 이거.
음.
아, 이거 왜 써놔?
벌써.
달, 다리 좀 풀어야겠구만.
아, 이거 왜 써놓은, 왜 써놔? 이거 써놓으면 안 되지, 이거.
사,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이거.
아, 그 사랑한다 하지 마. 살 수도 있으니까.
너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다른 사람들 살 수도 있다고, 그 말 때문에.
이거. 아, 이거 써놔 있네, 이게. 아. 자, 그리고 칠 일차 업데이트 예고. 어, 이, 이건 못 봤던 그림인데? 칠 일차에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오.
많은 기대와 관심. 아니, 이미 너무 어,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여러 번 있었는데 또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또 있다고? 자꾸 왜 이러세요? 게임하는 우리 설레게.
아이.
아.
어, 게임하는 우리 설레게 말입니다.
두근두근.
자, 설레게 말입니다. 자, 여러분.
네.
네, 오늘 육 일차 즐겁게 즐기시고요.
네.
네.
오늘 일꾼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정확하게 어, 시작을 해야겠죠?
예.
네네.
네.
네.
언제 시작해요?
예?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어, 언제 시작할까요?
아이, 아이, 갑자기, 아이, 딱, 진짜 딱 정해놓고 해, 차라리. 맘 편하게.
어, 맞아, 딱 정해놓고.
아니.
잠깐만, 컴퓨터 시계 안 맞는데 휴대폰 킨다.
어, 제발 좀.
기다려.
아니요.
다들 시계 들고
아니, 몇 시에 할 거냐고요?
제발요,
잠깐만요. 지금 다, 잠깐만, 지금 다 시계 들고 있나요?
빨리, 제발.
시계 들고.
아니, 너무하네, 진짜. 아니, 솔직히, 어, 산 사람들 시계 내려라, 진짜.
맞아, 산 사람들은 좀 봐주세요, 여러분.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다들. 아, 나 진짜.
뭐라 하지 마, 봐주세요, 제발.
핸드폰 알람 킨다, 핸드폰 알람.
자, 여러분들.
예.
네, 혹시나 물어보실 거 없으세요?
아니요, 언제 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언제 시작해요?
아니요, 물어볼 거 있어요. 언제 시작해요?
언제, 언제?
언제 시작해요?
아니, 정확히 몇 시에 시작할 거냐고요? 몇 분?
아니, 알람 맞춰놓게 빨리 몇 시에 시작해요?
아니. 아니, 그, 어, 이번, 오늘은 운영자분께서 오, 사, 삼, 이, 일을 뗀, 하는 거 어때요?
어, 좋다.
오, 어,
어, 예.
좋아요.
그렇게 해서 시작하자.
편하다, 편하다, 편하다.
그렇게, 그렇게.
잠깐만, 나 진짜 떨려.
그리고 그냥 삼십 분, 삼십 분 시작인 걸로 합시다. 삼십 분
아, 오케이. 삼십 분. 아, 그러면 잠시.
아.
네, 삼, 삼십 분 시작인 걸로 해가지고.
아, 오 분 언제 기다려?
그니까.
아니, 그래서 얘기하면서.
사 분이나 남았는데요?
자, 손 풀어야지. 잠깐만. 오 분 어떻게 기다리냐고?
어떻게 기다려?
아니, 그냥 시작한다고요, 아줌마.
영웅 연습해. 영웅이 안 돼, 근데.
서넹아, 너 여우무빙 하는 거 맞지? 너 청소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어, 뭐야, 오사사, 뭐야, 오, 카운트 떴어, 카운트 떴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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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야! 아, 나 청소하고 있어. 나 아스팔트 청소하고 있다고!
와우!
나 아스팔트 청소했어.
안녕하세요.
뭐세요?
아스팔트 청소.
비키세요.
아야, 뭔 소리야, 콩이래, 난데.
뭐 하시는 거예요?
먼저 자리 앉아야지.
제가
뭐 하시는 거죠?
아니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없는 사람 좀 어 님들 두 명씩 사면은
아니, 뭔 소리예요?
양띵님 앞에 서세요.
더 중요해.
아, 다주 언니 착하다.
양띵이 양보해드릴게요.
왜, 왜요, 왜요?
보세요.
저를 왜, 왜, 왜 양보해주세요?
아, 양띵이 불쌍하신데.
없으시잖아요.
저는 저요.
여기 안 사신 분 계세요? 분 중에?
저요.
제가 먼저.
아, 저 솔직히 없거든요.
제가 먼저 꼬린 했어요.
난 어차피
그 자리에.
아니, 일단, 일단 여기, 여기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어떻게, 어떻게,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은 뒤로 가야지.
자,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 이거 내가 먼저 왔는데.
그래, 한 명 들어가면
아니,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어, 싸우 잘 싸우시고요.
똑같아요.
저는 좀 구매 좀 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야, 빨리 하시죠. 야, 그리고 다주야, 너 내 뒤잖아. 그럼 너 살 수 있어.
아니.
너 살 수 있어.
언니, 난 서넹이는 다주를 너무 사랑해. 요만큼, 요만큼,
서넹아.
이게,
요만큼.
서넹아, 살아.
이게 보니까 세, 세 명이네.
아, 고마워, 다주 언니.
나 땅 갈게.
사탕발 어 뭐야? 헐.
아싸, 나 뽑을, 뽑을 수 있겠다. 왜?
원래?
가자.
왜, 왜, 왜?
근데 잠깐만요. 이 사람 왜 내가 앞에 가니까 고개를 절레절레.
가위바위보?
야, 여러분, 저희, 저희 일꾼방 가위바위보 하거든요.
지는가 보죠.
이거 거절할 수 있는 거죠? 거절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일꾼이 거절할 수 있나요?
맞아, 거절할 수 있지 않아?
일꾼이 거절이 절레절레 거리는.
카운트 좀 해주세요.
거절을 해?
일꾼 거절, 거절 넣자.
일꾼 거절 가능합니다.
나 다시 갈래, 나 다시 갈래.
여러분, 저희 가위바위보 할 거거든요. 이 줄빵.
아, 야, 야, 일단 요것부터 정리합시다. 줄부터 정리합시다. 지금 보니까, 아, 난 솔직히 여기 네 줄인 줄 알았는데 세 줄이었네.
네.
어차피 나 살 수 있었네.
자, 한번 여기 카운트 좀 해주세요.
어디 계세요?
저희 인생빵입니다.
야, 야, 어차피 난 살 수 있었는데 너의 그, 너의 아량 나 기억한다.
네.
아이, 기억해주세요.
나 진짜 기억한다.
지금 눈꽃님, 미소님 둘 중에 한 분이 들어가셔야 저까지 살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카운트 좀 해주시죠.
자, 네, 합니다. 삼, 이, 일.
예!
야, 마이너스 눈꽃 백만 원 뒤졌다. 수고.
백만, 백만 원 해봐! 백만 원을 준다 한번 해봐!
야, 진짜 한다. 뒤졌다, 넌 오늘.
야, 백만 원 해봐! 이백만 원 때려박을 테니까.
알았어, 나도 뒤졌다, 너는.
니만 돈 많은 줄 알아? 야, 니만 돈 많은 줄 알아? 나도 많어.
너는 오늘
여러분 랜덤만
오늘 파산게임 끝난 거 아니지?
오늘 그냥 삼십 분 지나면 집 갈 거야.
그래, 야, 누가 먼저 죽나 보자.
너 오늘 파산게임 육 일차 삼십 분 녹화야, 임마.
너 오늘
제발 랜덤
삼십 분 녹화래.
살게 해줄게.
어, 이거 재밌다. 여러분, 맞추세요.
자, 여러분, 네, 네, 네. 다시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요. 자, 일단 삼식님, 삼식님, 콩콩, 눈꽃, 양띵, 어, 서넹? 오, 오, 다주야, 설마 서넹이한테 양보해준 거야?
아까 제가 언...
예.
오.
사랑해, 사랑해.
천사네, 천사.
서넹이 양보 안 해주면 노래 계속 부를 것 같아서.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그거, 그거 인정.
아, 여러분들 먼저 제 일꾼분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네. 예, 빨리 골라주세요.
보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어, 나, 어, 내 아는 애 있다.
나와.
귀신 목소리 들려.
야, 돼지냐, 혹시?
예.
안 돼, 야, 돼지 내 거야.
<laughs> 왜 그렇게 어딨어요?
아, 걔, 걔 내, 걔
아니, 저, 이 사람이나 뽑으세요. 이 사람.
야, 얘 나 알전쟁이었단 말이야.
뭐라고요?
야, 알전쟁.
아, 그럼 놔줘, 놔줘.
알전쟁 걔인데. 야, 야, 거절해. 내가 너 뽑아줄게.
아니야. 야, 야, 일로, 어디 가냐?
자, 여러분 앞으로 당겨주세요.
그런 거
줄 좀.
예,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뭐야, 돼지, 돼지분이 좋은가?
야, 거절해, 엄마, 거절해.
일로 와.
에이, 내가 뽑아줄게.
아니야, 일로
나한테 와.
야, 빨리 저, 저, 저.
일로 와!
아, 당근 일로 와, 돼지 일로 와, 돼지 일로 와. 아이고, 돼지 일로 와, 일로 와.
어, 내가 뽑았어.
돼지 나한테 일로 와.
아, 진짜.
돼지 일로 와.
아, 돼지 창고, 창고 정리맨인데, 야.
일로 와.
아, 진짜 쟤 뭐야.
<laughs> 어, 다른 사람, 이거 탐내는 사람이 많으니까 더 좋아 보이는구만. 일로 와.
내 일꾼이다.
근데 막 일 열심히 안 해. 억지로 데려가면 일 안 할 수도 있어.
나는 일꾼을
아이씨.
빨리 와!
근데 나 우리 인쿵이 데리고 와야겠다.
가자, 가자.
인쿵님.
어? 그분이 어?
잠깐, 잠깐.
인쿵이 오 등 아니야? 오 등?
저 뽑으러 가도 되죠?
일 등, 일 등.
일로 와, 일로 와. 자, 우리, 우리 땅굴 캐자. 우리 갚을 돈이 오십만 원이야.
분들 수고하세요.
<laughs> 오십만 원.
들어가
네,
귀신 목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아깝다.
귀신. 솔직히 뽑고 싶 나한테 뽑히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
어, 내가 아는 애 아직 두 명 더 있네?
안녕히 계세요.
너네 눈 마주쳐라.
야, 역시.
너네 눈 마주쳐라. 아무도 없냐? 그래. 그럴 수 있지.
네가 선택받아야 돼.
야, 한 명만.
눈 마주치라고. 한 명은 똥 밟는다고. 너네 똥 한 명은 밟는다니까, 진짜로.
야, 뒤돈다, 뒤돈다.
야, 뒤돌았냐? 야, 뒤돌았냐고.
아, 빨리 뽑아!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아, 맞아, 시간 없다고!
농사해야 된다고.
아, 시간!
아, 미,
어, 저는 이분이요.
어?
야, 눈 마주쳐.
야, 쟤 빗솔 아니냐? 맞지?
이분이 내 알전쟁 일꾼이었다고.
어?
아, 그래, 야, 쟤도 잘하는 애야.
야,
쟤가 일 등이야?
싫다는데?
<laughs> 칠 등.
일 등이 누구지?
포기해.
야, 나도, 나도 봐야겠다.
포기하면 편해.
오, 여기부터구나.
나는 남는, 남는 사람.
아, 인쿠야 일 등이구나.
남는 사람. 난 남는 사람.
와.
아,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여러분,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빨리 좀 하세요, 아, 진짜.
밀 좀 캐고 싶거든요. 아니, 진짜 이 시간적으로 되게 낭비입니다.
어, 이분이요!
전 오늘 편의점도 사야 된다고요.
아, 저, 저, 저.
아, 칫솔에,
아, 빨리, 그럼, 눈꽃님도 빨리 고르세요.
아,
그 앞에,
칫솔질이요.
네, 저 골랐어요, 저 골랐어요.
앞에 있자. 야, 빨리 그러면 앞에 가 있자.
전 남는 사람이에요.
확,
나도 남는 사람 아무나 해도 돼.
스카이프, 스카이프.
빨리.
아, 그러면 저는 통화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아, 근데 일꾼 뽑아 다행이다. 그치, 너네가?
와, 너무 좋아.
아, 진짜 다행이다.
너무 좋아.
아, 진짜 다행이다. 야, 그럼 못 본 사람이 누구야? 미소, 루태, 다주야?
네네.
네.
야, 다, 야, 다주한테 우리 둘은 잘해. 아, 어, 굳이 내가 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넌 진짜 잘하렴.
네, 녹화, 녹화.
아니, 나도 잘해줄 건데, 어?
음, 네, 앞부분만 잘라서.
어, 근데 진짜 못 살 뻔했다.
아, 진짜 다행이다. 누가 나온 거지?
아, 여기 인력업체에서 여기서? 여기서 사는 거냐, 이거?
눈꽃 오빠 누구 사는데 몇 등?
나 이 등, 이 등.
그러면, 그럼,
아, 너 이 등 살 거야?
와, 이분도 남자야?
그러면은 사 등이랑 일 등 남았다.
나는, 나는, 나는 인쿠기.
오케이, 그럼 저, 제가 사 등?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은, 나, 오씨. 인쿠기, 오, 인쿠기 일 점, 일 등이네? 이거 어떻게 데리고 하냐?
저도 처음 사봐가지고.
<laughs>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도 왜 닉네임이 피비.
아, 일꾼들이 안 오는데요?
밑에, 밑에, 밑에 거 한 줄 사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사요?
아, 야, 나 얘, 얘가 사람인 줄 알고 얘한테 했어. 얘가 사람인 줄 알고 얘.
<laughs>
아, 얘가 사람인 줄 알고 얘한테 했어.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 어떻게 사는, 아, 진짜, 이거 저는, 저도, 어, 저 사 등이에요.
어, 데려가면 된대. 야, 안녕.
저 사 등 주세요, 사 등. 사 등 주세요! 저기, 사 등 주셔야 되는데. 사 등 주고 계신가? 데려가면 되나? 와, 데려가면 된대. 근데 컴퓨터가 멈췄어. 컴퓨터가. 됐다. 아하. 일로 와요. 스카이프 아이디 잠깐만. 스카이프 친출해야 된다. 아, 여러분, 저도 일꾼 샀어요, 여러분. 제가 일꾼을 샀다고요. 잠깐만요. 어, 스카이프 아이디가, 어, 이분이시니까, 씨에이치, H A P U 공이육. 오, 보내기. 보냈어. 받아. 받아주세요, 여러분. 제가 <laughs> 진짜 샀어요. 일꾼을 사다니. <laughs> 아, 저 일꾼 막대기 받아야 되는데. 제가 일꾼 막대기를 칼로 만들어가지고. 아, 왔다. <clears throat> 남잔가? <clears throat> 여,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자분이시잖아!
네.
와! 혹시 뭐라고 불러드리면 될까요?
저 그냥 피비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피비님? 와! <laughs> 저희, 그, 시계 있어요?
네, 있어요.
저희, <laughs> 저희 땅 일단 가볼까요, 땅?
네네.
제, 제 파산게임 화면 안 보셨죠?
어, 어, 조금 봤어, 조금.
유튜브로. 봤어요? 아, 진짜요? 땅으로 한번, 땅으로 오세요, 땅으로. 영업잉 할 줄 아시는가?
조, 조금 부족.
아, 진짜요? 혹시 어떤 거에 재능이 있으신지.
저, 농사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농사 지금 저 칠리도 심고 있고, 제가 사실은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 거지로 소문이 났잖아요. 제가 도박이 터졌어요, 진짜 저번에.
네.
예, 지금 제가 이십일만 원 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더 돈을 모아서 편의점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
어, 아,
좋아하는 거 맞죠?
우리, 우리, 아, 네, 그럼요.
예.
우리 지금 그 판매 못하고 있죠?
예, 예, 예. 판매는 한번 저 만들어 놨어요, 물건 몇 개.
음,
물건은 많은데 팔지만 못하지. 되게 좋습니다.
선생님 죄송한데 몇 번 땅이죠?
예. 아, 저 칠 번이에요, 칠 번. 저 일꾼 막대기 받아야 돼요, 잠시만요.
칠. 네.
판매권 상점에 가면 판매하고 있다는데? 판매권 상점이, 아, 거기서 저 일꾼 막대기 들고 가야 되거든요?
네네.
잠시만요, 들고 올게요. 제가 이거를 칼에, 칼을 그거 해가지고, 아, 좀 먼데, 저기. 영웅이 잘 안 써져. 저쪽으로 가야 돼. 빨리 갈게요.
네, 여기 앞에 있을게요.
예, 예, 예. 아, 미소녀한테 전화 왔네. 일단, 아, 거기 계세요?
네.
여보세요?
선생님, 돈 있으세요?
예. 예?
돈 좀 있으세요?
돈 조금 있죠?
저 오늘 사람 죽일 거거든요. 오늘 파산 내도 되겠죠, 솔직히?
네, 오늘 내 대저, 당연히. 어, 눈꽃님, 아, 좀 말이 심했더라, 아까 전에.
어, 눈꽃 오늘 진짜 파산 시... 그죠? 내가 솔직히 먼저 갔어요. 솔직히 봤어요, 선생님?
아, 저 못 봐가지고. 근데 전 미소, 그래도 두, 미소님 덕분에 제 일꾼 산 거니까 저는 정말 좋네요. 예, 예.
이따가 저 눈꽃 죽일 때 같이 좀 도와주실래요? 저격?
아, 예, 좋, 좋죠.
얼마 정도? 저 이- 아까 한 이백오십,
아, 근데 저 오늘 편의점 사야 되는데 저 지금 이십일만 원밖에 없거든요?
뭐 도박해서 모으면 되지.
예, 예. 근데 지금 잠시만, 어디, 어디에 있단 거지? 이거 막대기가? 일꾼 막대 오천 마일이야. 막대 주세요. 일꾼 막대 오천 마일이야.
설마 막대 잃어버렸어요?
네.
아니, 저 칼 만들었어요, 모르고.
아, 그런 사람들 은근히 많아요.
음,
괜찮아요. 선생님만 그런 거 아닙니다.
칠 다시 일, 칠 다시 일일 건데.
어, 근데 진짜 눈꽃 죽여도 되겠죠?
예, 죽여도 돼요. 오늘, 오늘 죽이세요. 그 일꾼분들 계속 통화하고 있어요?
저
아니죠?
계속 통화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응.
계속 통화하는 거예요? 저 일꾼이 처음이니까.
음.
아, 계속 통화했구나.
저는 계속, 계속 통화하고 있- 어, 그래도 좋겠네, 선생님한테.
여자분이시더라고. 예.
아, 근데 진짜 눈꽃 죽여도 되겠죠?
남, 남자인 줄 알았는데.
진짜 거짓말.
예, 당연히 죽여도 되죠.
진짜, 진짜 삼십 분 만에 죽여도 돼요?
파산 게임인데 파산시켜야지. 죽여버리세요, 그냥. 진짜 아까 전에 삼십 분 플레이 한 거 있죠?
진짜 눈꽃, 눈.
그거 진짜 죽이세요. 저번에도 눈꽃님이 제일 먼저 가셨지 않나? 그러니까 이번에도 보내버리세요, 그냥.
그니까, 눈꽃 뒤졌. 근데 말도 안 되게 내가 한 사백만 원 벌고 할 거거든요, 파산을. 시킬 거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지금 이백만 원이 있잖아요, 제가.
예. 예.
이백만 원을 모-, 모으고 할 거예요.
저, 지금 얼마 있다고요, 지금?
이백만 원이요.
아,
왜요?
와, 쩐다. 저도,
형님, 빨리 농사 크게 해야 돼요. 아, 솔직히 편의점보다 땅부터 사는 게 진짜 좋거든요.
예. 아, 근데 그 물건이 제가 많아가지고 물건 팔면은 바로 땅 모을 그거 될 것 같거든요?
뭘 만들어 놨길래요?
저 다 만들어놨죠.
몇 개씩, 몇 개씩?
좀 많이 만들 수 있는데. 아직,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직은 안 만들었고.
만든 것도 있지만.
아이고, 힘드실 수도 있겠네.
여튼, 여튼 되게 괜찮습니다.
선생님, 일단 이따 도와주신다고 생각할게요, 선생님이.
예, 예. 예, 근데 돈 되면 하죠.
진짜 저,
저는 저번에 엄청 많이 했는걸요.
저 눈꽃 죽일 거거든요, 오늘 진짜 거짓말.
죽이세요, 진짜.
눈꽃 뒤졌어. 깝쳤지, 나한테. 너 지금? 눈꽃.
솔직히 좀 많이 깝쳤다, 솔직히. 미소님한테.
솔직히, 그래도 진짜 많이 깝친 거죠, 지금?
음, 당연하죠.
어떻게 그지 깽깽년이 어디서 깝치는 거야, 대체. 얼굴도 띠껍게 생겼네, 지금 내 옆에 있는데. 진짜 주탱이한, 바로 옆 건물이 바로 눈꽃대예요.
아, 옆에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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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 내가 살 거야, 다시.
어머, 어머.
없어지면. 바로. 뒤졌다, 진짜.
너무했다, 진짜 눈꽃님. 저도 이 죽순 농사나 좀 해야겠다. 죽순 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솜사탕.
오렌지잼? 오렌 솜사탕 좋아요?
예, 오렌지잼이 더 편해요?
잠깐만. 솜사탕 안 봐가지고 제가 솜사탕 개쩌네?
오렌지가 캐야 되잖아.
아, 이거 솜사탕 해야 되네.
응.
저 편의점 업그라고 솜사탕도 해야겠다, 이거.
아, 솜사탕 몰랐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아, 솜사탕이 꿀이에요, 은근히.
아, 아, 그렇네.
그리고 밀은 별이찬 무조건 해야 되는데 힘들어요.
야, 저, 아, 힘들어요. 진짜 손가락 쥐날 뻔했어요, 진짜 그거 하다가.
저 그래서 별이찬을 일꾼 시킬 거거든요.
<laughs> 저도, 저도.
밀 한 열 세트 모아서 일꾼 시키면은 백만 원 벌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잔인하다, 근데. 어, 어쩔 수 없지.
근데
일꾼, 어, 이거 내가 어, 편의점 업글 안 하고, 어, 산 건데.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어. 일꾼은 노동시키려고 뽑은 거니까.
예, 맞아요.
여튼.
아, 진짜. 그리고 이제 칠리치킨도 해야 돼요, 좀 있으면.
아, 저 칠리치킨 만들, 만, 하고 있는데 닭이 없네. 아, 맞다. 닭 교배시켜야 된다. 생각한 김에.
어, 설마 선생님 닭 뽑았어요?
예, 근데 달걀을 안 싸던데? 달걀 하나도, 아, 저는 다 그, 그 달걀 다섯 개 있어가지고 했더니 두 마리 바로 나오더라고.
달걀은 천천히 쏘면 돼. 싸면 되니까. 오. 어, 달걀 모아야 되나?
와우, 애들 많이 자랐다. 아이고.
달걀 좀 있어요, 선생님?
아니요, 달걀을 안 싸서 없어요. 진짜 이때까지 달걀 없어요. 애들이 껴가지고 안 줘, 애들이.
음. 그럼 선생님은 무슨 농장 하고 있어요?
저는 양이랑 닭 두 마리, 닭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 있고 다 다 하고 있는데, 다 키우는데.
오.
어차피 다 키워도 되잖아요.
아니, 다 키워도 되죠.
그래서 다 키우고 있어요, 그냥.
만. 저는 진짜 눈꽃을 죽일 예정입니다.
죽이세요, 죽이세요.
선생님, 진짜 같이 죽여주세요.
네. 예.
네, 선생님, 제가 선생님 믿습니다.
예.
선생님이랑 끈끈한 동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저는 미소님 배신하지 않았는걸요, 이때까지.
뭔가
그렇지 않습니까?
루테님은 그지라서 이제 동맹 끝났고 거의
<laughs> 아, 거지.
거지는 빼야죠, 솔직히.
그쵸.
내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일단 일꾼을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거지네.
그리고 다주님은 우리한테 너무 자기 상황을 안 밝혀.
맞아, 그렇긴 해. 맨날 거지래, 똑같이.
그니까 선생님도 보잖아.
저는 잘 되면은 말하는데, 그쵸?
그죠? 근데 다주님은 말을 안 해. 그래서 이제 믿을 수가 없어.
그렇긴 해요.
그래서 믿을 사람은 선생님뿐이야.